자, DPB 조별 예선 3라운드 브라질과 인도의 경기인데, 자, 브라질 피카스트로 공격 들어갑니다. 투명 해골 박쥐 들어가네요. 모놀리스 임페 클랜성 잡고 있습니다. 야, 투명 위치가 아주 절묘하네. 클랜성 모놀리스 임페! 아, 임페가 안 날라간대. 야, 장인 4마리가 <laughs> 고치고 있네. 와, 이거 완전, 어? 완전 극혐이네, 이거. 자, 그리고 이제 도둑 고블린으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해골 마법은 하나 남은 거는 어그로 끌어주고 바바킹이 들어가는데, 바바킹이 들어가겠지? 자, 로얄 챔피언도 넣어주고 퀸으로 홀 잡으러 갑니다. 바바킹은 저장고 쪽으로 가야 돼. 그렇지. 그럼 로챔 잡고 이 둘 다 잡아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로얄 챔피언 잡았고 아처퀸도 홀방에 들어왔고, 바바킹이 부활을 했는데, 아, 투석기 쪽으로 안 가네. 투석기 정리 못하겠다. 그럼 뭔가 배틀 드릴을 넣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멀티방으로 배틀 드릴 넣어야 되나? 자, 로챔 스킬 쓰고 퀸 스킬 써서 홀 잡습니다. 오, 멀티 쪽으로 역시나 들어가죠? 배틀 드릴. 그 다음에 드래곤 라이더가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아처 타워 쪽에 둘러치기 하고 있고요. 여기서 헤드헌터 넣고 무적 써야지. 대공포도 아프니까 무적 쓰고, 아처퀸도 잡아야 되니까 무적 쓰고. 자, 배틀 드릴 터지면서 벌룬과 드래곤 라이더가 나왔는데 대공포가 있어가지고 금방 죽겠다. 자, 아이스가 3개나 있긴 한데, 아, 이거, 아, 퀸! 아, 일단 퀸은 잡았어. 아, 근데 방타 너무 많다. 역시, 아, 종이 라이더. <laughs> 이거 아까 뭐 투명 해골 박제할 때 이게 장인이 고쳐가지고 못 잡은 게 크네. 야, 역시 장인 4마리 붙으니까 미쳤네, 미쳤어. 자, 이별로 마무리되는데 퍼센트가 좀 낮네요. 퀸힐 호강조합. 인도의 첫 번째 공격 12시 쪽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고블린 정리하고 볼브 벽 뚫고 저장고 잡고 골방으로 가겠네요. 그리고 5시 쪽에 있는 벽도 미리 열어줬습니다. 바바킹을 저 안으로 넣겠다는 거야. 그럼 호강 각이 보이죠? 2시 쪽으로 호강 넣겠다는 겁니다. 자, 퀸 분노를 써줬는데 지금 퀸이 벽을 연 쪽으로 들어간 게 아니고 그냥 위쪽으로 들어가 버렸어.
홀은 잡았고. 어이, 투명 늦었다. 아이고. 투명 늦어가지고 퀸스킬 빠져버렸고요. 호그라이더를 넣는 건 저게 클랜성을 빼려고 하는 것 같은데 클랜성이 안 나왔어. 싱글에 퀸이 걸렸어. 아이고, 라바 나왔다. 큰일났다. 아니, 독을 앞에 깔고 아이스를 뒤에 써야지 왜 반대로 썼냐. 뭐 슈퍼 벌룬 올려주는 건 뭐 알겠다마는 독을 왜 또 뒤에 쓴 거야. 아, 아처퀸 죽었고요. 봐봐, 킹은 내려갑니다. 아까 벽 뚫은 쪽으로 가요. 이게 뭐 호강 설계랑 다 돼 있었는데 퀸이 죽으면 안 되지. 퀸이 싱글까지 다 잡았어야 되는데 뭔가 이제 클랜성을 미리 잡을 만한, 아니면은 호강을 빨리 넣어서 클랜성을 나오게 하던가, 둘 중에 하나가 대처가 돼야 됐을 텐데 지금 그게 안 돼가지고 애를 먹고 있죠? 센터 쪽에 페카 들어가 있네. 시온에서 나온 페카. <laughs> 쟤는 왜 저기 있냐? 법사도 안에 들어있네. 아처랑 남은 법사 다 넣어주고요. 퍼센트 올리고 있습니다. 가운데 갇혀버린 워드는 이제 곧 죽겠네요. 66인데 와, 낮다 낮다. 67까지 들고 옵니다. 슈퍼 벌룬 넣어가지고 워든 석상 자르면서 공공 체크하고. 야, 여기 아니야. 아, 여기 맞나? 여기 뚫릴라나? 벽 뚫렸다, 벽 뚫렸다. 야, 이러면은 설마 다 잡진 않겠지? 멀티임페 3개 다 못 잡겠지? 오오오오오오. 자, 투명. 아, 위에 있는 거는 벽이 막혀 있구나. 오, 안쪽에 있는 멀티 잡았어. 오, 분노마법타워는 못 잡았는데, 야, 이 사이길로 들어가서 결국에는 안쪽에 있는 임페 잡는 게 목적이었을 텐데 잡아냈네요. 자, 여서이 쪽에 이제 용파트 합니다. 얼굴 잡고 도둑고블린 정리하는 거 보니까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도둑고블린 죽었어. 한 마리 더 넣어야 되겠다. 잡았다, 잡았다. 바바킹 넣어주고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 왼쪽으로. 발키리 잡았고. 야, 아처퀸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아무도 안 도와주네. 간다. 얼굴 몸빵에서 렐름이로 길 정리합니다.
로얄 챔피언은 3시로 들어갈라나? 아니, 9시로 들어갈라나? 9시? 들어가네. 9시 정리하러 가고 바바킹 스킬 씁니다. 그리고 라벌 살짝 돌려줘요. 9시 쪽만 일단은 끊어주는 라벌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홀 쪽으로 갑니다. 야, 여기 길이 연결돼 있네. 야, 이러면은 이거 지금 퀸 스킬 있어가지고 클랜성 잡고 요 가가지고 로챔도 잡을 수도 있는데? 자, 신속 태우고 여기서 이제 무적 헤드헌터 넣어서 띵! 퀸이 로챔을 못 잡아도 헤드헌터가 로챔한테 갔어. 자, 로얄 챔피언 잡아왔고. 야, 이건데 이거는 수송 슈법에서 멀티 안쪽에 있는 멀티를 못 잡았어도 아처 퀸이 들어와서 잡아줬을 것 같네. 야, 이거 설계 미쳤는데? 그냥 이건 수송 슈법도 수송 슈법인데 라벌 각이 너무 좋네. 용파트랑. 자, 클래시 챔스 브라질 두 번째 공격 완파 들고 오면서 한 점 차이로 일단 벌립니다. 완파 개수. 아이스 한 개 남았네. 아이스 세레모니까지. 야, 파토리노 개잘한다. 파토리노. 워일 1타 조합입니다. 일단 4시 쪽에서 워일을 합니다. 근데 아픈데 워든? 자, 분노 하나 깔아주고요. 야크를 들고 왔어요. 야크. 야크 귀여워. 벽을 뚫어버리는데? <laughs> 이거 화투로 홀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워든이 석궁을 계속 먹어줘야 돼. 잡던가. 야, 야크 뭐 어디까지 뚫는 거야? 야크 오랜만에 나와서 신났네. 자, 죽었다 야크. <laughs> 저기 벽 뚫으면 안 되는 거 같았는데 다행히 안 뚫렸다. 자, 이제 석궁 잡고 가면 됩니다. 석궁 잡고. 자, 바바킹은 3시 아래쪽 투입. 사이드 쪽 정리죠? 그럼 이 멀티방 뚫어서 넣어야 돼. 월부 두 개 있어, 월부. 자, 이제 1타 놓고 갑니다. 근데 워든 너무 아프다. 오, 뒤로 백. 오, 워든 뭐야? 월부를 안 쓰고 점프를 깔아주네요. 월부 왜 가지고 온 거야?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자, 분노 깔아주고요. 무적 써서 갑니다. 저 점프 타고 넘어가서 퀸이 모놀리스를 잡아야 돼. 근데 지금 라바퍼 보고로야. 됐다. 자, 모놀리스 올리고 퀸이 모놀리스 잡고 위로 올라가면 됩니다. 일렉트로 타이탄이 라바펍을 빠르게 잡아준 게 좋네. 주요했네. 자, 그리고 로얄 챔피언도 바바킹 쪽에 넣어줬는데, 아, 이쪽 구간, 한시 쪽 구간이 너무 빡센데 바바킹 벌써 죽었어.
자, 워든이 석궁 때문에 죽어버렸고. 아, 이거 다음이 문제네. 벽 치고 있네, 일타가. 자, 퀸 도망가! <laughs> 자, 스킬 빠지면서 위쪽으로 갔어요. 화염수적 기제 들어갑니다. 까먹고 있었나? 조금 더 빨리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지금 퀸이 죽었고 로챔도 죽었고 일타밖에 지금 없어서 가운데 갇혀있거든요, 일타가. 이러면 이제 가둬두고 패는 거지. <laughs> 어? 벽 못 뚫어, 쟤. 오지게 약해, 쟤. 뭐 화투가 오늘 때리고 있으니까 이별은 일단은 가지고 올 것 같은데 퍼센트 계속 올려야 됩니다. 역시 가둬두고 계속 패지 지금. 뭐 일타 다 죽었어. 자, 화투는 홀 잡았고 이제 석궁 쪽으로 가다가 이제 맞아 죽을 거야, 얘도. 그냥 터뜨렸어. <laughs> 그냥 터뜨렸어. <laughs> 안 될 거 아니까 그냥 터뜨렸어. 근데 넌 여기서 뭐하니? 어? 넌 여기서 뭐하냐? 여기 다 수련한다. 수련 중. 얼굴 수련 중. 클랜성. 아, 임페 가려졌어. 자, 클랜성과 모놀리스 임페를 잡는 건데 임페가 한번 가려졌지만 이제는 안 가려지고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깔고 있는데 또 가려졌네? 이거는 각이 안 나오나 보다. 이거 지금 멀팀 백까지 잡으려다가 모놀리스마저 못 잡았어. 가려지진 않았지만 박쥐가 다 녹았어. 지금 클랜성만 하나 잡았어요. 박쥐랑 해골 하나 날렸어. 근데 박쥐가 하나 남아있어. 박쥐 하나는 뭐지? 박쥐 하나는 지금 드래곤 라이더가 5마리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대공포 어그로 끄는데 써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용파트로 홀 잡으러 가요. 바바킹은 투석기방 정리하러 가고요. 로챔으로 세시 쪽 스킬 써서 석궁까지 딕이 살아있으니까 정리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바바킹은 부활해서 로챔 잡고 투석기 이제 때리고 있고요. 근데 퀸이 이제 문제인데 아니 워든 석상이 퀸 때리고 있어. 야, 이거! 야, 이거 박격포 온다! 아, 스킬을, 오! 스킬 썼는데 홀 타겟팅했어, 바로. 오! 잡았다. 오! 오, 그리고 피닉스가 아처 타워까지 잡아줬어요. 야, 잡긴 잡았다. 자, 오늘 라바 넣고 돌풍선 넣고 벌룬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럼 아처퀸 쪽으로 드래곤 라이더 넣어주면서 헤드헌터 넣어서 무적 쓸 것 같은데. 그렇지. 벌룬도 넣고. 자, 헤어 넣고 무적 써야지.
앞쪽에 지상방타가 없지만 일단은 무적 써서 헤드헌터로 퀸 잡고, 모놀리스가 상당히 띠껍네. 멀티랑 독수리 타워 석궁 올려줍니다. 박쥐는 언제 쓸 거야? 한 번 더 올려주고. 오늘 드래곤 라이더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지? 두 번째지. 자, 모놀리스 한 번 더 올렸고. 자, 박쥐를 이제 대포 쪽에 써서 벌룬을 넣어줍니다. 근데 역시 종이 라이더가 다 잘리고 있어 지금. <laughs> 본대 종이 라이더가 다 잘렸어요. 한 마리밖에 없어요. 아, 모놀리스 너무 세다 진짜. 자, 그래도 퍼센트를 여기도 미니언 넣어주고요. 펫하우스 쪽에 미니언 두 마리 더 있는데 어디 넣어야 되냐 이거. 집합소에 그냥, 아, 시간이 많네. 여기 안 되겠네. 근데 여기 되는 거 보니까 여기 될 것 같은데? 한번 넣어봐봐 여기. 아, 근데 이쪽 저장고 쪽으로 넣어줍니다. 장인 아주 열심히 일하고 있고, 81% 이별로 마무리됩니다. 방출기는 다 아래쪽으로 불고 있고. 자, 6시 쪽에 일드 한 마리 넣어줍니다. 아처타워 잘랐고. 이제 맞는다. 아처퀸 3시 쪽 들어갔고요. 그럼 4시, 5시 쪽으로 들어가겠죠? 간다. 벌룬 다 넣어야지. 바로 무적 썼고요. 분노 깔아야지. 그렇지. 물풍선으로 변경해서 갑니다. 아, 이게 지금 월부가 하나 있네요. 홀방 뚫어서 바바킹과 아처퀸으로 홀 잡겠다는 설계. 방출기랑 모놀리스 얼려주면서 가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얼려야겠다. 그렇지. 한 번 더 얼릴 생각이야 돼. 지금 아이스가 오지게 많네. 아이스 초반에 몇 개였지? 나 확인을 못했네. 자, 모놀리스까지 도달했고 모놀리스는 정리해줄 것 같아. 아, 독마법 타워 때문에. 그래도 정리했어. 근데 일드가 다 잘렸네. 자, 바바킹은 홀방에 들어가서 스킬을 써서 홀을 잡을 수 있습니다. 아, 아이스 이상하게 들어갔다. 자, 그래도 홀은 잡겠죠? 지금 프로스티 베이비 프로스티가 느리게 해주고 있어, 홀을. 자, 다행히 잡아냈고. 아, 일드가 센터 쪽 모놀리스까지 민 건 좋은데 이게 안 날라갔네. 이게 멀티가 안 날라갔네. 퀸이 벽을 치고 들어가면 석궁 대공포 정도는 정리될 것도 같은데. 자, 로챔 투입해서 독마법 깔아서 헤드헌터 넣어줍니다. 오, 근데 해골 트랩이 나왔네. 자, 퀸 스킬 나갔고. 아, 이게 독마법을 깔았는데도 지금 로챔이 해골 트랩을 먼저 잡는 바람에 독받은 로챔한테 많이 두들겨 맞았어. 아, 이게 또 이렇게 되네.
자, 미니언 넣어주고 퍼센트 올립니다. 아, 유니콘 불쌍해. 82. 얘 체력 몇이나 있냐? 체력 좀 높네. 근데 방출기가 밀어가지고 죽겠다. 한 방 더 맞으면 죽겠다. 82. 오, 버텼네? 오, 두 개 잡았다. 84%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루프제라 퀸힐 호그 조합인데 도둑 고블린 오지게 많습니다. 야, 근데 이건 뭐야 이거? 배치가 희한하네. 응? 투석기가 다 바깥쪽에 나와있어. 보라고. 아처퀸 일단 3시 아래쪽에 투입됐고 홀 쪽에 저장고들 정리하고 있습니다. 도둑 고블린으로 홀 잡으려고 지금 정리하고 있죠? 자, 힐러 넣어주고. 아! 저장고 안 잘렸다. 자, 더 넣어줍니다. 저장고 잘랐고. 이제 트랩 체크해야 돼, 홀 쪽. 오, 해골 트랩이 있구나. 해골 트랩 말고는 없네. 그럼 나머지 넣어가지고 이제 투명 깔아서 홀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벽 뚫어서 갑니다. 통나무 발사기 굴려가지고 이 독수리 타워 라인 쪽 요 이어지는 일자 라인 다 정리하겠다는 설계로 보입니다. 도둑 고블린이 언제 들어갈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들어갔다 한 마리. 하나 더 넣어서 깔끔하게 체크해주고요. 이제 없어. 자, 바바킹 통나무 발사기 들어갑니다. 월부로 벽 열어서 바바킹도 넣어줍니다. 퀸 쪽에 분노 깔아주고요. 독수리 타워방 아래쪽에 벽이 열려있기 때문에, 아, 퀸 어디가! 그리고 도둑고블린 일단 투명 깔아서 홀은 잡았습니다만, 아, 투명으로 가렸는데 이 정제소 씨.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자, 이렇게 되면 통발과 바바킹이 저 센터 라인을 빨리 밀고 호그를 왼쪽으로 돌려야 되나, 아니면 저기 바바킹 있는 쪽으로 돌려야 되나. 자, 그리고 지금 통발에서 나온 예티가 바깥쪽으로 빠져가지고 센터 쪽 멀티가 안 날라갔어. 자, 퀸 하루종일 벽 치죠? 벽을 쳐도 하필 그 벽을 치냐? 모서리 벽을 쳐야지, 이 양반아. 아, 양반이 아닌가? 로얄 챔피언 급발진했어. 자, 그래도 일단 로챔 잡았고. 자, 호그 12시 쪽으로 들어갑니다. 아, 모놀리스까지 공격해. 미쳤다. 이거는 충격과 공포다. 아, 스킬 빠졌고. 일단 무적 써서 호그라이더 빠르게 진행시킵니다만 점핑 트랩에 튕겨져 나가고 난리 났네. 아, 힐러 다 죽었어. 아, 야, 이거 바깥쪽에 투석기랑 홀이 나와 있어서 만만하게 봤는데 12시 쪽으로 호그를 넣었는데 다 사라졌어. 이게 아처퀸이 만약에 뭐 센터로 들어왔다고 쳐도 뭔가 안 됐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이게 뭔가 얕잡아 봤는데 나와 있어가지고 <laughs> 완파가 안 되네.
77, 78. 미니언 한 개 여기 넣어라. 아, 여기 법사 넣었구나. 그러면은 여기 넣었는데 안 돼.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빨콩이 올라왔어. 디기가 때리고 있는데 79% 이별로 마무리됩니다. 자, 완파짤을 완성시킬 수 있을지 아니면 이별짤일지 일별짤일지. 자, 일단 도둑 고블린을 정리하고 드래곤 들어갔습니다. 드래곤 라이더도 넣어주고. 뭐 어떻게 가겠다는 거야? 저 아래쪽에도 드래곤. 그럼 V자로 가겠다는 건가? 뭐야. 라바 넣고 몸빵 없고. 지금 이거 잠깐만, 또 뭐야 이거. 드래곤 라이더 두 마리 워든 넣고 자꾸 드래곤을 나 이렇게 뿌리는 사람은 난 처음 보는 것 같아. <laughs> 뭐 어떻게 가. 그냥 V자로 보통 뿌리는데 뭐 자꾸 한 마리씩 투입하냐 이거. 자, 일단은 갑니다. 독수리 타워방으로. 이제 비행선 넣고요. 저거는 이제 수송슈하니까 여기 클랜성 위에 떨어져야 돼. 클랜성 위에. 여기서 이제 무적을 써야겠다. 무적 쓰고요. 자, 검콩 체크됐고. 자, 떨어진다. 그렇지. 야야, 복제는 살짝 왼쪽에 해야 되겠다. 너 안 그러면 너 후회할 것 같은데. 슈퍼 아처 그냥 터진다 너 그러다가. 그렇지, 왼쪽에. 말 잘 듣네. 자, 근데 뭐야? 아, 얼굴이 나왔구나 클랜성 안에서. 자, 홀은 잡아냈고. 아, 얼굴이 방해하고 있어 지금. 터지면서 얼고 있어. 자, 아처퀸. 피했어. 아처퀸 잡았고, 임페 잡았고, 투명 한번 깔았는데, 아, 좀 늦었다. 자, 그래도 살았어. 워든 오라 때문에 살았어. 근데 이게 많이 정리된 게 맞나 모르겠네. 자, 이제 영파트 합니다. 이거는 이제 뭔가 원래 영웅 파트 하면서 드드라 같이 가면서 수송슈아가 같이 보통 이제 진행이 되는데, 이거는 드드라만 하다가 수송슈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영웅 파트를 합니다. 워든은 죽었고요. 시간이 1분 넘게 남긴 했는데 이거 한 바퀴 돌려면 꽤나 걸릴 텐데. 자, 바바킹 스킬 쓰고. 그래도 딴에 야크를 데려왔어. 생각이 좀 있어. 근데 해골 트랩이 이제 문제야 이제. 시간을 잡아먹으면 안 되는데 해골 트랩 때문에. 여기 일렉트로 타이탄이 잡아줘야 돼 빠르게. 그리고 로챔이 방타우선 타겟팅이다 보니까 너무 앞서 나가가지고 지금 스킬 빠지겠다. 오, 월부로 병 열었네? 오, 33초 남았습니다. 자, 로챔 스킬 쓰고요. 오, 퀸투, 아, 해골 트랩! 그러니까 해골 트랩이 저기서 나오면 안 돼. 일렉트로 타이탄이 있는 곳에서 나와야 돼. <laughs> 하루 종일 잡는다니까. 아, 이거 설마 퀸 스킬 써버리고, 여기 지금 시간이 없거든요? 아처를 소환해서 빠르게 잡아준 건데, 아, 또 아처퀸 어디로 들어가냐? 글로 들어가면은 너 벽 칠 거잖아. 내가 너를 모를 줄 알고? 너 그 저장고 자꾸 벽 칠 거잖아. 바깥쪽으로 안 돌아갈 거잖아. 그럴 줄 알았다. 멍청한 놈.
자, GIP 3별짤 못 만들고 97% 2별짤 만들었습니다. 아, 그냥 드립 친 거죠. 제가 설마 방금 헷갈려서 그랬겠습니까? 드립 친 거지. <laughs> 자, 라바 몸빵 비행선 갑니다. 떨어졌어. 석공에 떨어졌어. 근데 석공에 떨어지는 거 맞나? 더 한 칸 더 들어가야, 아, 벽이 열리나? 벽 안 열렸는데? 이거 분노가 늦게 들어갔나? 벽이 안 까졌네. 벽이 까져가지고 멀티임페도 잡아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라바만 터트렸어요. 얼굴 잡고. 자, 이제 라바펍은 독마법 깔아주면 됩니다. 독 아끼려고 독 아껴줍니다. 나중에 이제 영웅이나 뭐 공중해골 트랩이나 지상해골 트랩 나오면은 써주려고 아꼈습니다. 아꼈습니다. 세이브 했고요. 자, 자이언트 몸빵 되면서 간다. 이제 투석 기방으로 들어가서 월브 두 기 있는데, 요 근데 독수리 타운에 번쩍번쩍 하고 있냐 얘는? 너 분노 받고 있는 거 아니지? 다른 애들은 가만히 있는데 너만 왜 이러고 있냐? 분노 킵 하는 거야? <laughs> 자, 이제 로챔 잡고 가면 되는데 바로 라벌 돌리네. 자, 워든 넣고요. 자, 독수리 타워가 다행히 방금 데미지 보니까 분노 마법 타워 받은 건 아닌 것 같아. 그냥 색깔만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자, 투명 마법 타워랑 모놀리스 올리고. 근데 홀이 안 일어나는데? 벌룬이 떨어지면서 홀 좀 깼다, 깼다, 깼다. 아직, 아직, 아직. 벌룬 죽어도 어쩔 수 없어. 자, 무적 쓰고. 아처퀸이, 투명 마법 타워 때문에 모놀리스 가려졌어. 퀸 스킬 써야겠다. 자, 해골 트랩 잡고 모놀리스는 잡아줄 것 같은데, 뭔가 방탄 아직 많거든요? 물론 로챔도 스킬이 남아있긴 해. 자, 퀸 죽어버렸고 투석 깨올려서 갑니다. 로챔이 센터에 있는 멀티를 잡아야 되는데, 자, 지상석궁이 로챔 괴롭히고 있어. 로챔 죽으면 이거 완파 안 되지. 로챔 죽어버렸고, 비기와 아우리가 멀티를 못 잡았네? 요것도 이별이 되겠네요. 퍼센트 올리려고 대포랑 아처타워 자르러 갑니다. 3시 쪽에 있는 정제소 금광 82, 83. 고블린 한 마리.
84, 85, 86, 87, 88까지도 가능한데 피닉스가 바깥쪽으로 날고 있어. 이 날파리들은 멍청해가지고 안쪽으로 나는데 피닉스는 저공비행? 어쨌든 바깥쪽으로 날고 있어. 아, 시간이 없구나. 자, 86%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일드벌룬 조합. 9시 쪽 대포를 자릅니다. 벌룬으로. 슈퍼벌룬 넣어서 대공포 자릅니다. 일드벌룬 넣기 위해서 사전 작업을 하는구만. 그럼 11시, 10시 쪽으로 가나? 방출기 불고 있는데? 그냥 가는 건가? 자, 쌍대포 미니언, 아, 미니언이 아니지. 미안. 넬르마, 미안. 미니언으로 잘라주고요. 미니언으로 9시 정리합니다. 12시 쪽에 아츠퀸. 역시 10시, 11시 쪽으로 갑니다. 비행선 넣어서 홀 잡겠다는 거고. 바바킹도 넣었습니다. 아까 넬르미가 쌍대포를 잘랐기 때문에 모놀리스 방으로 들어갈 텐데, 일단 비행선 넣어서 무적 써가지고 홀 쪽에 분노 깔아서 뭐 홀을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모놀리스 쪽에도 분노. 야, 근데 이거 지금 드래곤이 일드가 센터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다 빠졌네. 아, 역시 분노 마법 타워. 물론 다 빠진 것도 있고, 아, 분노 마법 타워를 뼈대로 한 배치가 요즘에 제가 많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지금 방탄 몇 개 걸리냐, 몇 개 지금. 응? 자, 로챔이 지금 라바랑 싸우느라 또 많이 정리 못할 것 같아. 자, 마지막 아이스 한 개 남아있는데 나중에 싱글 올려야 되겠다. 로챔 갈 때. 근데 여기서 스킬 빠지겠는데, 여기서? 뭐 방금 이야 하길래 로챔 또 투입된 줄 알았네, 순간. <laughs> 스킬 쓴 건데. 자, 싱글 올려! 아, 근데 아우, 야, 석궁을 올렸어? 오, 그래도 하나 더 잡았네. 퀸은 저기서 벽 치고 앉아있네. 멍청한 놈. 76% 나올 것 같고요. 거기서 벽 치진 않겠지? 꺼버렸다, 그냥. 헤븐, 천국으로 갔습니다. 자, 11대 10으로 클래시 챔스가 승리했습니다.